예수님은 모든 문제 해결자. 오늘은 우리가 있는 현장이 선교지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완벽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바꿀 사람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막을 사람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뭡니까? 복음을 회복하는 것이요, 세계복음화 하는 것입니다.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은 사건도 터뜨리시고 또 역사도 움직이시고 사람을 바꾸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시 세계 최대 강국인 로마를 복음화해서 그 로마를 통해서 전 세계 복음을 확산시킬 계획을 가지셨습니다. 그래서 로마 복음화에 가장 적합한 인물이 누구냐? 하나님이 찾아내신 것이 바울입니다. 바울은 당대 철학자요 최고의 신학자였습니다. 이미 준비된 사람입니다. 그리고 유대 언어인 히브리어를 잘할 뿐만 아니라 로마에 가서 마음껏 복음 전할 수 있도록 헬라어에도 능통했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로마 가는데 또 로마에서 복음 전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도록 벌써 로마 시민권이 준비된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을 로마로 보냈는데 지금 중동에서 유럽까지는 수만리 길인데 지금처럼 도로가 있습니까? 차가 있습니까? 비행기가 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 방법은 기가 막혀요. 로마 황제에게 항소를 해서 죄수로 로마에 들어가요. 죄수로 가야 되니까 로마 군함의 승선에게서 로마 군인들의 완벽한 보호 속에 로마 군인들이 주는 거 밥을 먹고 완벽하게 빠른 길로 가도록 하나님이 주임하셨어요. 또 하나님의 로마 복음화 해야 되니까 도와줄 사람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가장 적합한 인물을 찾은 것이 로마에 살고 있는 브리스가 아굴라 부부입니다. 남편 아굴라는 유태인이고 부인은 로마 여자입니다. 그 당시 벌써 국제 결혼했어요. 이 사람들이 유태 언어도 능숙하게 하고 로마 언어도 능숙하게 하는 로마 사람이에요. 이 사람을 하나님은 어떤 사건을 터뜨리냐면 당시 로마에 있는 유대인들이 자꾸 반란을 하고 힘들게 하니까 황제가 특별 명령을 내려서 모든 로마인들을 본국으로 추방해버리는 거예요.
이래서 브리스가 아굴라를 어디로 보내냐면 바울이 있는 고린도로 보냅니다. 이분들 직업이 천막사업이기 때문에 바울이 일하고 있는 그 회사로 취업을 시켜서 집어넣어요. 그 사람이 앉은 의자가 바울이 일하는 바로 옆자리로 딱 보내요. 그래서 기가 막히게 만나게 해서 팀을 구성하자 하나님은 로마 선교의 문을 여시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완벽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막을 사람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거부할 사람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실수를 해서 우리를 부르신 것이 아니에요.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요한복음 십오 장 육 절입니다. 마가복음 삼 장 오 절에도 원하는 자를 부르사. 하나님께서 우리를 원해서 불렀다는 사실을 깨닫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때 팀 구성이 되자마자 하나님께서는 모든 문을 다 여셨어요. 하나님의 능력을 막을 사람이 없습니다. 그리스도 알면 구원받습니다. 구원받은 자는 기도응답 받게 됩니다. 구원받은 자는 반드시 승리하게 됩니다. 구원받은 자는 모든 저주가 이미 끝났습니다. 구원받은 자는 하나님께서 영원히 함께 하십니다. 내가 이것을 쓴 것은 너희로 하여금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알게 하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우리가 예수 영접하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너희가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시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끝입니다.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느니라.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 가지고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나님의 백성은 망할 수도 없고 아무도 빼앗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할 첫 번째, 내가 있는 곳이 바로 선교지입니다. 내 자신이 바로 가장 중요한 전도 현장입니다. 우리 가정이 가장 중요한 선교 현장입니다. 전도의 발판 중에 발판이 납니다. 선교의 발판 중에 발판이 우리 가정이요. 이걸 가장 잘 안 인물이 요셉이요. 요셉은 가정에서 어려운 일이 많았습니다. 어머니가 일찍 돌아가시고 일부 다처제 시대이기 때문에 배달하는 엄마 아니가 셋이요. 이복 형들이 또 열 명입니다. 많은 어려움 속에서 이 사람이 하나님의 절대주권을 붙들었어요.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언약, 또 하나님이 이루어가시는 그 미션, 세계복음화, 또 하나님이 나를 이끌어가시는 씨브이디아이피, 언약의 여정, 이걸 확실하게 딱 붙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나를 통해서 가문복음하시고 민족과 애굽 시대 살릴 계획을 딱 잡았어요. 그러면 애굽 복음화 어떻게 합니까? 이 소년이 어떻게 애굽을 갑니까? 애굽에 가장 빠르게 확실하게 가는 방법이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는 거예요. 애굽 왕 앞에 나갈 수 있는 확실한 길이 죄수가 돼서 왕 앞에 상소하는 겁니다. 세계복음 어떻게 합니까? 요셉이 세계 나갈 수 있습니까? 전 세계를 흉년들게 만들어 하나님. 애굽에만 딱 쌀이 있게 만들어요. 전 세계에서 애굽의 요셉에게 쌀을 사러 와요. 전 세계 흉년들어서 어려운데 왜 애굽에만 쌀이 있냐? 요셉이 뭘 하겠습니까? 여호와께서 우리를 축복하심으로 가만히 앉아서 완벽하게 세계복음화가 이루어졌어요. 지금도 하나님은 말씀을 성취해 가십니다. 지금도 그리스도께서는 삼저주를 무너뜨리고 계십니다. 지금도 성령께서는 하늘 보좌의 배경과 권세를 가지고 역사하세요. 우리가 삼오늘 속에 있으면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체험하게 돼요. 이번에 그 집중훈련할 때 많은 간증자들 오는데 계속 앉아서 은혜 받는 사람만 있고 또 전 세계 다니면서 잠을 깨는 사람이 있어요. 그 간증자들 특징이 뭐죠? 삼오늘 하는 사람들. 우리는 그냥 듣고 노트에다만 적어놔. 그리고 덮어. 그래서 우리 다락방 옛날에 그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쓰리고, 듣고, 쓰고, 덮고. 그러니까 은혜는 노트만 받아. 그러니까 우리는 또 말씀을 또 잃어버리고 또 그냥 많이 다녀. 우리는 더 이상 듣고, 적고, 덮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삼오늘 진짜 하셔야 돼요. 아침 저녁으로 한 시간 동안 내가 힘 얻는 시간이 있어야 돼요. 나를 살리는 시간이 있어야 돼요. 내가 행복한 시간이 있어야 돼요. 나를 치유하는 그 시간이 있어야 돼요. 이때 하나님께서는 모든 문을 여시고 모든 축복을 회복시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언약을 붙들고 사모를 하면서 현장 가보세요. 여러분 있는 현장에 모든 응답, 모든 축복이 다 예비되어 있습니다. 이걸 찾아 누리는 것이 바로 신앙생활입니다. 신앙생활은 구원만 받는 게 아니에요. 구원 속에 모든 축복이 다 들어있어요. 하나님께서 너 구원받았으니까 세상에 실컷 고생하다가 죽어서 천국에만 와라. 그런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자녀로 삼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자녀에게 모든 것을 다 주셨습니다. 그 축복을 누리는 것이 사모놀이야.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으로 역사합니다. 말씀 붙들면 돼요. 여러분 혹시 어려움 속에 있습니까? 말씀 붙드셔야 돼요. 위기 가운데 있습니까? 위기 바라보지 마시고 말씀 붙드셔야 돼요. 어떤 한계 상황에 있습니까? 한계 무너지지 말고 말씀 붙들어야 돼요. 그 동물원에 가면 그 몇 톤씩 나가는 큰 코끼리 있잖아요. 그 조그마한 말뚝에다가 발 묶어놓고 붙들려 있어요. 꼼짝 못해요. 그 큰 코끼리가 그냥 가버리면 되는데 어릴 때 새끼 코끼리를 잡아가지고 말뚝에 딱 묶어놔요. 절대 못 도망가잖아요. 이게 딱 각인돼 버렸어. 그러니까 어른이 돼서 수백 톤 코끼리가 돼도 나는 묶여 있으니까 하고 스스로 포기해버려요. 우리는 운명에 묶이는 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사단의 노예가 아닙니다. 우리는 더 이상 죄의 저주 아래 있는 자가 아니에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가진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너희는 하나님의 성령인 것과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다 함대하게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셔야 돼요. 인간은 구원이 불가능해요. 인간은 하나님 떠나자 완전 멸망받았잖아요. 스스로 구원은 불가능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겁니다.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우리는 은혜로 구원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하나님이 실수해서 우리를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를 절대로 망할 수도 없고 빼앗아갈 수도 없어요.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이 복음을 회복하기를 원하셔요.
전도 중에 전도가 납니다. 선교 중에 선교가 우리 가정입니다. 축복 누릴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내가 가는 모든 현장이 선교입니다. 우리 현장에 가면 때로는 어려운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갈등이 올 수도 있습니다. 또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 모든 곳에서 복음으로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복음은 완전하고 충분하고 모든 것입니다. 그 현장에서 복음 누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현장에서는 여러 사람 만날 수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 제자가 숨어 있어요. 저희들이 한 벌써 꽤 오래됐네요. 십 년이 넘었네요. 매주 오이도 복음전으로 가는데 그 빵공장이 하나에서 들어가 봤더니 그 조선족 또 한 십여 명이 거기서 일을 해요. 그래 복음전으로 가서 이제 몇 명 영접시키고 일주일에 한 번씩 시간 장소 정해서 다락방 말씀 운동 하는데 거의 대부분이 별로 관심이 없어요. 어떻게 돈 벌어서 뭐 성공하느냐 이게 관심이 있지, 정말 내가 구원받고 하나님 자녀의 축복을 누리고 내가 복음 전해야 되겠다, 별 관심이 없어요. 그래 뭐 늦게 오기도 하고 뭐 안 오기도 하고. 그런데 한 친구가 복음 듣더니 이 사람이 달라졌어요. 다른 사람은 시간대도 안 오는데 이 사람은 한 시간 전부터 와서 다 방 청소해놓고 물 떠다 놓고 흑판 닦아놓고 기도하기 시작해요. 한 주도 안 빠져요. 그래 한 육 개월쯤 하더니 이분이 고백하기를, 사실은 내가 돈 벌러 왔는데 하나님은 그것보다 내가 복음 듣고 구원받기를 원하셨고 나를 통해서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나를 이곳으로 보낸 것 같습니다. 내가 이 복음, 엄청난 복음을 깨달았는데 혼자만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까? 우리 민족 전 세계에 내가 복음 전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알티에스 입학을 했어요. 그 사람이 조립강 유목사 중국어 통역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 가운데 제자가 있어요. 우리가 현장 가면 그 반약이 나오잖아요. 사람 만나면 가시밭도 있고 돌밭도 있고 길가밭도 있고 옥토가 있어요. 옥토가 있어요. 많은 탈북자 와도 그 중에 제자가 있습니다. 그 제자를 보내기 위해서 묶어서 보내는 거예요, 지금. 우리는 그 제자 찾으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사람 만나도 수용하면서 기도로 전도로 묻고 그 속에서 제자 찾으면 되게 돼 있어요. 지금 유럽 보세요. 하나님 이야기 더 이상 못하게 하잖아요. 미국은 그리스도라는 단어 지금 못 쓰게 하잖아요. 지금 사탄이 교회를 공격해서 교회가 다 무너진 시대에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 이 언약 붙들고 우리를 하나님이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이 실수해서 우리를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실수해서 우리 교회를 부르신 것이 아니에요. 요한복음 십오 장 육 절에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택하였다 했어요. 마가복음 십삼 장 오 절에도 삼 장 오 절 마찬가지입니다. 원하는 자를 부르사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택하셔서 시흥 살리고 호주 살리고 이삼칠 나라 선교 축복 속에 부르셨다는 사실을 깨닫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이 메시지를 가지고 구원받은 나를 보세요. 구원받은 내 가정을 보세요. 내가 가야 할 현장 보세요. 그 안에 모든 축복을 예비하시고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절대로 바뀌지 않습니다. 복음은 절대로 없어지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내가 하는 모든 일과 일터가 바로 선교지라는 사실을 깨닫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전도자가 하는 모든 일을 축복하십니다. 하나님은 전도자가 있는 모든 장소를 축복하십니다. 하나님은 전도자가 만나는 모든 사람을 축복하게 돼 있어요. 어제도 제자들에게 이야기했는데, 이제 교회를 보면 예, 낙심해서 신앙생활 그만둔 사람도 있고 또 복음 듣고 새로 온 사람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사역자들이 하, 이 복음 듣고 이 훈련 속에 예배 속에 지속해서 이 축복을 누리면 얼마나 좋겠는가, 이제 안타까워서는 얘기죠. 이 어마어마한 이 축복을 붙잡고도 이걸 못 누리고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하면 되는데 오직 나, 오직 세상, 오직 육신, 오직 자리 하다 보니까 자꾸 예배 이걸 놓, 축복 놓쳐버리고 자꾸 흔들리고 무너지고 가버려요.
이야기했어요. 가는 사람은 놔둬라. 같이 신앙생활하는 사람, 같이 예배드리는 사람, 지금 나하고 포럼하고 있는 사람, 지금 내 앞에 앉는 사람, 그 사람을 살려라. 그 사람을 힘을 줘라. 그 사람을 치유해줘라. 모든 문 열리게 돼 있어요. 그런데 지금 내가 살릴 사람이 눈앞에 있는데 이 사람을 놔두고 자꾸 다른 데 지금 시선 뺏기고 있어요. 우리 가정이 선교지입니다. 내가 일하는 일터가 바로 선교지입니다. 내가 가는 현장이 선교지입니다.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셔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 가지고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복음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세계를 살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옛 틀을 벗어버리고 이제 새 틀을 준비해야 돼요. 바리새인들이 초대교회 앞에 무너진 이유가 있어요. 바리새인들은 옛날 거 붙들고 무너졌어요. 그런데 초대교회가 새 틀로 바꿔버렸어요. 안식일 대신에 평일로, 사제 중심에서 평신도 중심으로, 제사장 중심에서 성도 중심으로 새 틀로 바꿔버렸어요. 흐름 바꾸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중세 교회가 왜 무너졌습니까? 전부 다 의식 중심, 개혁교회가 예배 중심으로, 율법 중심을 복음 중심으로, 사제 중심을 중직자 중심으로 바꿔버렸어요. 모든 중직자들은 현장 살릴 지교의 축복 누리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삼 년 붙으세요. 전도자를 살리는 비밀결사대, 흑암 문화를 바꾸는 홀리미션으로, 후대의 배경과 발판이 될 Remnant Ministry로 이 언약 다 붙으셔야 돼요. 언약 붙는 순간 성령은 분명히 역사할 줄 믿습니다. 모든 문제는 세계복음화를 이룬 하나의 과정이에요. 우리는 이미 결론 났습니다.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인생 모든 문제 해결자입니다. 결과도 알고 있습니다. 땅 끝까지 복음이 전파된 다음에 끝이 오게 돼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일어나는 모든 사건, 문제, 일은 이 복음 회복하기 위한 하나의 과정이라 이 말이죠. 과정에 속지 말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이 로마에 가서 복음 전하는데 그 중에 막 핍박도 당하고 구속도 되고 어려움 당했지만 결국은 복음을 전가하는 과정이에요.
요셉이 노예로 팔려가면서 감옥에 들어가고 누명도 쓰고 많은 일을 했지만 그러나 결국은 애굽 복음화 세계 복음입니다. 그 복음을 증거하기 위한 하나의 과정에 불과합니다. 우리는 이미 인생의 결론 났습니다. 그리스도. 결과도 알고 있습니다. 세계복음화. 마지막 때 전쟁 일어나고 기근, 질병 여러 가지 일어나도 괜찮다. 땅 끝까지 복음이 전파된 다음에 끝이 오리라 하겠어요. 과정에 흔들리지 말기를 주로 축원합니다. 따라합시다. 내가 선교지입니다. 우리 가정이 선교지입니다. 내 직장이 선교지입니다. 그 눈으로 가족들 보세요. 그 눈으로 직장 동료 보세요. 그 눈으로 지역을 보세요. 그러면 완전히 전도 미션 나오게 돼 있어요. 언니가 이야기했지만 일 년에 한두 번 보통 심방하죠, 심방. 그럼 목사니까 성도들 형편 거의 알잖아요. 어떤 분은 몸이 아프신 분, 또 가족끼리 갈등 있는 분, 또 경제 어려운 분. 그러면 밤새도록 거기에 맞는 메시지 뽑아가지고 가서 예배 드리고 와요. 지금은 그렇게 안 씁니다. 심방하면 기도해요. 하나님은 살아계시잖아요. 그래가지고 당신 기도 제목을 이야기해봐라. 기도 제목 듣는 순간 말씀 주시게 돼 있어요. 그 말씀 붙들고 기도하면 응답 아니면 해답 오게 돼 있어요. 하나님 말씀은 살아계신 약속입니다. 이 약속 붙들고 한 주 동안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붙들고 사문을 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른 사람이 아닙니다. 여러분 스스로 나를 살려야 돼요. 내가 힘을 얻어야 돼요. 내가 치유받아야 돼요. 우리 가정을 살려야 돼요. 내 직장을 살리셔야 돼요. 우리 지역을 살리셔야 돼요. 이 축복의 증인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진짜 응답은 복음 회복하는 것이요, 세계복음화 흐름 속에 있는 것입니다. 이 축복까지 한 주 동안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합시다. 하나님, 불신자는 운명에 묶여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 기도, 전도 삼 오늘 속에서 모든 응답 축복을 찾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과 교회와 산업 현장 살리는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합시다. 지금도 살아계시며 성령을 함께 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무도 갈 수 없는 현장, 복음 가진 자만 갈 수 있습니다.
아무도 할 수 없는 그 일, 복음 가진 자만 치유할 수 있습니다. 현장은 열두 가지 문제 때문에 고통받는 현장이기 때문에 우리를 통해서 참복음 주시고 복음 가지고 현장 살리기를 원하심을 믿습니다. 우리의 현장이 선교지임을 믿습니다. 내 자신이 중요한 선교지요, 우리 가정이 선교지임을 믿습니다. 전도의 발판 중에 발판이 나 자신이요, 선교의 발판 중에 발판이 우리의 가정임을 믿습니다. 내가 가는 모든 현장이 선교지임을 믿습니다. 내가 하는 일과 일터가 선교지임을 믿습니다. 강단 사문들로 나를 살리게 하시고 나를 치유하게 하시고 나를 회복시키게 도와주셔서 나를 통해서 가정이 살고 직장이 살고 지역이 사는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현장에서 말씀운동, 기도운동, 치유운동으로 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모든 문제는 세계복음화의 과정임을 믿습니다. 모든 이귀는 기회임을 믿습니다. 모든 사람은 응답임을 믿습니다. 하나님, 나를 통해서 복음이 회복되게 하시고 세계복음화의 놀라운 여정이 이어지게 주님이 축복해 주시옵소서. 모든 문제를 응답으로 보게 하시고 모든 사건을 기회로 보게 하시고 모든 현장을 축복으로 보는 눈이 열리게 도와 주시옵소서. 복음은 완전하고 충분하고 모든 것이기 때문에 복음으로 회복시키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계획은 완벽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계획을 바꿀 수도 없고 하나님의 능력을 막을 사람이 없음을 믿습니다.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계획은 복음 회복하는 것이요 세계 복음화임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을 위해서 사건을 일으키시고 역사를 움직이시고 사람을 움직이심을 믿습니다. 강단 말씀 가지고 삶 오늘 속에서 나를 살리고 나를 치유하고 나를 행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교지 중에 선교가 나 자신이요 가정임을 믿습니다. 내가 가는 모든 현장의 선교지요 내가 하는 일과 일터가 선교지임을 믿습니다. 복음으로 살리는 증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옆사람 축복합시다. 하나님의 당신을.